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 영상을 보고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저는 잠도 자려고 노력하고 있고 운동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최대한 마음을 추스리고 다음 시험관을 위해서 잘 준비하려고 하고 있어요. 시험관을 잘 하려면 일단은 살을 다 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임신하면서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지금 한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되어버렸는데 열심히 운동해서 일단 정상 체중을 먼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식단도 다시 천천히 시작했고 남편이랑 같이 운동도 하기 시작했어요.
더 어디야?
열둘, 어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어, 떨려.
제가 살 빼려는 건 어떻게 아시고 미트리에서 닭가슴살 협찬이 들어왔답니다.
물로만 꽁꽁. 물로만 꽁. 자, 첫 번째 맛. 첫 번째 맛은 치즈 불닭. 치즈 불닭. 얘는 치즈. 얘는 청양고추. 깻잎볼. 얘는 오리지널. 얘는 어, 얘 좀 신기하다 오빠. 콘옥수수. 콘옥수수. 마지막은 훈제. 저렇게 일곱 가지 맛.
제일 처음으로 시식해본 맛은 훈제 맛과 콘 옥수수 맛입니다. 훈제 맛은 여기서 몇 번 시켜 먹은 적이 있어서 먹어봤는데 콘 옥수수 맛은 처음 먹어봤답니다. 한 팩당 백 그램, 칼로리는 백이십오 칼로리, 단백질은 십칠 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. 두 가지 모두 동일한 열량과 단백질 함량입니다.
이 두 가지 맛이거든. 오빠가 일단 하나씩 먼저 먹 맞춰봐.
음. 내가?
응, 무슨 맛인지.
이렇게. 약간 뭐 당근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, 먹어볼게. 약간 어묵 같은 느낌인데?
무슨 맛인지 맞춰봐.
어묵 맛.
옥수수.
콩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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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에 옥수수 있잖아.
옥수수가 들어가 있네. 그리고 요거는 녹색이 들어가 있는데, 이거 왠지 음, 옥수수라고 듣고 나니까 옥수수 맛이다. 아니야?
훈제.
음, 아, 아. 훈제?
응, 훈제.
콘 옥수수 맛은 실제로 이렇게 보면 안에 옥수수가 콕콕 박혀 있어요. 그래서 옥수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훈제 맛은 기본 훈제이긴 한데 이 닭가슴살 볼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에요. 그래서 먹고 나면 닭가슴살이 퍽퍽하다 이런 느낌은 전혀 못 받으실 겁니다. 어, 맛은 닭가슴살인데 이 식감은 약간 그 어묵밥? 그런 먹는 느낌으로 촉촉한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. 이 점심은 도시락을 싸가는 편인데 대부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닭가슴살과 이런 볶음밥 종류를 싸가는 편이에요. 오늘은 이렇게 닭가슴살 볶음밥, 불닭맛 닭가슴살 볼을 함께 도시락에 넣어줬답니다.
저는 점심에 도시락을 먹을 때 이렇게 어, 볶음밥에다가 이렇게 닭가슴살 이런 식으로 넣어서 하는데, 요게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매콤한 게 지금 그 담백한 볶음밥에 잘 맞는, 어 굉장히 매콤하네요. 매콤하기 때문에 이 볶음밥을 먹을 때마다 항상 양념된 닭가슴살을 먹었는데, 이 친구 요거는 같이 먹어도 매콤함이 있어서 느끼하지 않고 맛있게 먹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볶음밥이랑 같이 한번 먹어보세요.
평상시에 간단하게 계란밥을 먹는 걸 좋아하는데 계란밥이 약간 심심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요런 닭가슴살 볼 같은 걸 넣어주면 단백질 함량도 높아지고 이 씹는 식감이 있어서 맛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먹은 건 오리지널이고 내용은 한 팩당 백 그램, 칼로리는 백이십오 칼로리, 단백질은 십팔 그램으로 다른 거보다 조금 더 단백질이 많은 제품이었습니다. 요즘에 운동을 다시 시작하면서 단백질을 하루에 삼백 그램 정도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은 깻잎, 청양고추, 치즈 이렇게 세 팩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. 치즈를 좋아하다 보니 치즈 맛이 제일 기대가 됐는데 치즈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치즈 맛은 완전 강추입니다.
치즈가 안에 콕콕 박혀 있어서 진짜 이거 닭가슴살 맞아? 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진한 치즈 닭가슴살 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깻잎맛 닭가슴살 볼은 제가 좋아할까라는 의문이 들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치즈 다음으로 모든 제품 통틀어서 저는 깻잎이 이 위로 가장 맛있었답니다. 약간 닭가슴살이 텁텁할 수도 있는데 그런 맛을 깻잎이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답니다. 마지막으로 제일 걱정했던 게 청양고추 맛이에요. 제가 맵찔이라서 약간 매운맛 닭가슴살을 잘 못 먹는 편인데 이게 고추가 두 개 정도 되는 그런 매운맛의 느낌이었거든요. 단독으로 매우 먹게 되면 저 같은 맵찔이는 맵게 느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계란밥이랑 같이 해서 먹으니까 청양고추 맛도 먹기 괜찮았답니다. 구 차가 들어가기 전에 정상 체중으로 만들어 놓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운동도 식단도 하면서 열심히 재미있게 잘 지내보려고 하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시험관 구 차로 만나요. 안녕.